안녕하세요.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. 여기 방울복랑 보세요. 진짜 이쁘죠? 이게 포도색으로 물이 들어갔고 햇빛에 달달 볶아지고 있죠. 이렇게 큰 화분에 대품이랍니다. 달달 볶아지고 있어요. 햇빛에. 이제는 얘네들이 습관이 돼서 안 타요. 그냥 햇빛에 놔두고 있답니다. 오늘은 비를 조금 맞았어요. 약간 맞았어요. 비도 많이 오지도 않아요. 살짝 왔답니다. 저 지금 잎장에 이슬처럼 좀 맺고 있어요. 그러나 잎장은 말라 있답니다. 쭈글쭈글해요. 약간의. 지금 저희 집 다육이들이 다 쭈글쭈글하답니다. 약간 물 주기도 그렇고 비 온다 온다 하니까 물도 안 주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더 말라갖고 있어요. 이렇게 보라색으로 포도 색깔로 이렇게 이쁘답니다. 이렇게 이쁘죠? 여기 오비포럼도 보세요. 참 이뻐요. 이것도 이 안에 비를 맞으니까 덜 이뻐졌네요. 색깔이 이 뽀얀 100분 입은 것이 죽었어요. 지금 색깔이 그러네요. 색깔이 안 이쁘네요. 색깔이 이렇게 생겼답니다. 저희 집 오비포럼입니다. 오렌지 에본입니다. 야도 쭈글쭈글해요. 오늘도 비 살짝 그냥 살짝 맞았는데 쭈글쭈글해요. 햇빛에 이렇게 노출되어 있답니다. 야가 자구 여기서 제가 한 12개인가 땄어요. 말도 못하게 자구를 땄답니다. 그래서 야 새끼들이 많아요. 여기저기 누구 주기도 했고 이제는 자구 안 달아요. 그렇게 따고는.
쫄아드는 것 같아요. 크는 게 아니고 물도 잘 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쪼글쪼글해졌답니다. 이렇게 세 개가, 이 아가 군생이에요. 한테 다 붙어 있어요. 이렇게 큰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답니다. 멋지죠? 야, 보세요. 멋지죠? 자구가 지금 세 개 다 붙어 있어요. 멕시코 야생 에보니랍니다. 아, 멋져요. 진짜 크고요. 멋지답니다. 진짜 멋져요. 이게 잘 크고 있네요. 멕시코 야생 에보니랍니다. 이거는 야생 콜라나타. 자구가 3개 붙어 있어요. 그전에는 처음에는 자구 막 떼어서 심고 그랬는데 이제는 자구 안 떼어요. 그대로 키운답니다. 자리가 없어서 우선은 그대로 놓고 키운답니다. 멋지게 깨끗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. 오늘도 더웁네요. 끓이고 있어요. 비가 종일 온다고 잡혀있더만 밤에 살짝 뿌리고는 지금 안 오고 있어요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무더위 잘 이겨내세요. 접을게요.